안녕하세요. 저는 81세 내과의사 김수철입니다. 나이가 80을 넘었지만 저는 여전히 매일 진료를 봅니다. 많은 분들이 저를 보면 이렇게 물어보세요. 80이 넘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건강하세요? 비결이 뭔가요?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비싼 영양제도 특별한 운동법도 아닙니다. 매일 저녁 식사와 함께하는 막걸리 한 잔 덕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술은 무조건 건강에 해롭다고 생각하죠. 물론 과음은 몸을 망칩니다. 하지만 막걸리만큼은 예외가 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술이라고 보기엔 이 안에 들어있는 발효 성분이 놀라운 효과를 주거든요. 오늘은 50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하며 직접 경험한 막걸리 건강 습관과 의학적으로 검증된 근거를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막걸리는 단순히 취하기 위해 마시는 전통주가 아닙니다. 살아있는 발효균과 효소가 그대로 담긴 우리나라 고유의 발효 건강식품이죠. 술이라고 하면 흔히 간에 해롭다, 혈압에 안 좋다는 생각부터 드실 겁니다. 물론 과음은 절대 피해야 하지만 막걸리만큼은 적정량을 지키면 오히려 몸을 보강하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우선 막걸리 한 병에 들어있는 유산균의 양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생막걸리에는 요구르트보다 100배 이상 많은 유산균, 약 수십억에서 수백억 마리의 살아있는 균이 그대로 담겨 있죠. 이 유산균은 장 속에서 나쁜 세균을 억제하고 소화를 돕는 유익균의 비율을 높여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장 건강은 단순히 소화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우리 면역력의 70% 이상이 장에서 결정된다는 사실 들어보셨나요? 장이 깨끗해야 각종 바이러스나 세균에 맞서는 면역력도 높아지는 겁니다. 막걸리 속에는 효소도 풍부합니다. 이 효소들은 발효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생성되는 단백질인데 음식을 분해하고 몸속 대사 과정을 활성화시키며 오랫동안 몸속에 쌓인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하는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특히 현대인들은 가공식품, 고지방식, 과음, 스트레스 등으로 간과 장이 늘 부담을 받고 대사 효율이 떨어지기 쉬운데요. 막걸리 속 효소가 이런 대사 과정을 원활하게 도와주는 겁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성분은 필수 아미노산입니다. 우리 몸은 20여 가지의 아미노산으로 구성돼 있는데 그중 9가지는 몸에서 자체적으로 만들 수 없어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막걸리 속에는 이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 근육 유지와 회복, 세포 재생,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흡수 능력이 떨어지고 근육량도 빠르게 감소해 체력이 약해집니다. 이때 발효 과정에서 아미노산이 이미 분해된 형태로 들어있기 때문에 몸이 더 쉽게 흡수하고 활용할 수 있죠. 발효식품이 몸에 좋은 이유는 단순히 몸에 이로운 성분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발효 과정에서 성분이 미리 분해 변화되기 때문입니다. 쌀과 누룩이 만나 오랜 시간 발효되면서 탄수화물은 단순당으로, 단백질은 아미노산으로 복잡한 영양소가 몸이 바로 흡수할 수 있는 형태로 바뀝니다. 그래서 막걸리는 술임에도 불구하고 부담 없이 영양을 섭취할 수 있는 발효 보양식이 되는 겁니다. 실제로 일본과 한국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도 생막걸리를 꾸준히 섭취한 실험군에서 장내 유익균 비율이 증가하고 혈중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가 안정화되는 경향이 확인됐습니다. 또 막걸리 속 유산균은 일반 유제품 속 유산균보다 위산에 더 강한 내성을 보여 장까지 더 많이 살아서 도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즉, 막걸리 한 잔이 단순히 술이 아니라 소화기와 면역계를 동시에 관리하는 기능성 발효식품이 될 수 있다는 뜻이죠. 저도 환자분들에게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술을 아예 끊으실 수 없다면 발효의 힘을 빌리세요. 막걸리는 제대로 고르고 적정량만 마신다면 몸을 해치지 않고 오히려 도와줄 수 있습니다. 저 역시 오랜 세월 동안 저녁 식사와 함께 작은 막걸리 한 잔을 습관처럼 지켜왔습니다. 그 습관이 지금 80이 넘은 나이에도 진료실에 서 있을 수 있는 작은 비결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마트에서 쉽게 사는 막걸리 대부분은 고온 살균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발효균과 효소가 거의 다 죽어버리죠. 게다가 맛을 위해 감미료와 탄산이 첨가되어 건강 효능은 적고 속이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반면 생막걸리는 살균하지 않아 발효균이 살아 있습니다. 하지만 발효가 덜 되면 아세트알데하이드라는 독성 물질이 많아간 부담이 생길 수 있으니 충분히 발효된 제품을 고르셔야 합니다. 생막걸리가 기대되는 건강 효능. 생막걸리는 꾸준히 적정량을 섭취하면 여러 건강 보조 효과가 있습니다. 장 건강 개선, 유산균이 장내 환경을 정리해 변비 해소에 도움, 면역력 증진, 장 건강은 곧 면역력과 직결됩니다. 혈관 건강, 혈중 지질 수치와 콜레스테롤 개선에 기여, 숙면 도움, 발효 과정에서 생기는 트립토판이 멜라토닌 분비를 도와 숙면을 유도, 피부 미용 효과, 독소 배출과 세포 재생을 촉진, 뇌 건강 보조, 장, 뇌 연결축을 통해 기억력, 치매 예방 보조. 단, 이는 보조 효과이며 개인차가 크고 치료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약 복용 중이거나 지병이 있는 분은 반드시 전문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좋은 막걸리 고르는 4가지 기준. 유통기한이 짧은 제품. 진짜 생막걸리는 살아있는 균 때문에 보통 7에서 14일 내로 소비해야 합니다. 유통기한이 한 달 이상인 제품은 대부분 살균 막걸리입니다. 성분표 확인. 쌀, 누룩물 외에 다른 첨가물이 없는 제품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감미료나 색소, 인공탄산이 들어간 제품은 건강 효능이 떨어집니다. 제조일자 확인. 제조일로부터 3일 이내 제품이 유산균 활동이 가장 활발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유산균 수가 줄고 맛도 변할 수 있습니다. 발효향과 색으로 구분하기. 자연스러운 발효향이 은은하게 나는 제품이 좋습니다. 색은 약간 탁하면서도 누런 빛이 도는 게 정상입니다. 너무 뽀얗거나 향이 과하게 달면 첨가물이 많을 수 있습니다. 올바른 막걸리 음용법. 막걸리는 어떻게 마시느냐에 따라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합니다. 이 부분을 정확히 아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첫 번째, 병을 충분히 흔들어 지게미까지 섞기. 막걸리 병 바닥에 가라앉은 하얀 침전물, 바로 지게미입니다. 많은 분들이 찌꺼기 같아서 걸러서 마신다고 하시는데 사실 막걸리의 영양이 가장 농축되어 있는 곳이 바로 지게미입니다. 살아있는 유산균과 효소, 아미노산이 대부분 지게미에 모여 있습니다. 맑은 윗물만 마시면 술기운만 마시는 셈이 되고 건강 효과는 반감됩니다. 병을 최소 8배에서 10번 이상 위아래로 충분히 흔들어 균일하게 섞인 상태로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두 번째, 저녁 식사와 함께 공복 음주는 절대 금물. 막걸리는 술이기 때문에 공복에 마시면 위에 큰 자극을 줍니다. 특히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들에게는 더 위험하죠. 저녁 식사와 함께 또는 식후 30분 이내 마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음식이 위를 보호해주기 때문에 알코올 부담을 줄이고 막걸리 속 효소와 유산균도 더 잘 작용합니다. 세 번째, 하루 1에서 2잔 적정량을 지키기. 막걸리는 건강식품이 될 수 있지만 어디까지나 술입니다. 하루 150에서 400ml, 소주잔으로 2에서 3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한 병을 2, 3일에 나눠 마시는 습관이 좋습니다. 많이 마신다고 건강에 더 이로운 것은 절대 아닙니다. 실제로 과음은 간에 부담을 주고 유산균 효과를 떨어뜨립니다. 네 번째, 담백한 안주와 함께. 막걸리는 파전과 먹는 이미지가 강하죠. 하지만 기름진 음식은 막걸리의 건강 효과를 방해합니다. 두부, 나물, 생선구이, 견과류 같은 담백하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추천합니다. 기름진 음식이나 튀김류는 알코올 대사를 늦추고 속을 더부룩하게 만듭니다. 막걸리를 보약처럼 마시려면 한식 상차림에 건강한 반찬과 함께 하세요. 다섯 번째, 물 한 잔 곁들이기. 술을 마신 후 물 한 잔을 꼭 곁들이는 습관을 들이세요. 알코올 흡수를 늦추고 탈수를 예방해 다음 날도 한결 편안합니다. 막걸리 맛과 효능을 높이는 네 가지 황금 조합. 막걸리의 건강 효과를 높이고 맛까지 살리는 방법입니다. 술이라기보다 발효 건강 음료처럼 즐길 수 있죠. 하나, 꿀 막걸리. 막걸리 특유의 산미가 부담스러운 분들에게 추천. 꿀 한 티스푼을 넣으면 부드러운 단맛과 항산화 효과가 더해집니다. 속이 예민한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둘, 과일 막걸리. 사과, 배, 감귤 등 제철 과일을 얇게 썰어 막걸리에 넣어보세요. 과일 속 비타민과 효소가 더해져 영양이 풍부해지고 맛도 상큼해집니다. 과일과 막걸리를 함께 즐기는 건강한 술상이 됩니다. 셋, 계피 막걸리. 계피가루를 아주 소량만 넣으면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고 특유의 향으로 막걸리 냄새를 잡아줍니다. 당뇨가 있는 분들에게 추천하지만 너무 많이 넣으면 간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넷, 생강 막걸리. 생강즙을 조금 넣으면 몸을 따뜻하게 하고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소화가 안 될 때나 겨울철 몸이 차가울 때 특히 좋습니다. 주의, 설탕이나 인공 감미료는 절대 넣지 마세요. 유산균 활동을 방해하고 건강 효과를 반감시킵니다. 약물과 막걸리, 절대 주의.
막걸리가 건강식품이라 해도 약물과의 상호작용을 모르면 오히려 위험합니다. 당뇨약과 함께 혈당 급강하로 저혈당 쇼크 가능성, 혈압약과 함께 혈압이 과도하게 떨어질 수 있음, 수면제 안정제와 함께 중추신경 억제로 호흡 억제, 의식 저하 위험, 항생제 항응고제와 함께 약효 변화 출혈 위험 증가, 간 질환, 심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막걸리를 포함한 술을 전문의 상담 없이 드시면 안 됩니다. 한 잔쯤 괜찮겠지? 라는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건강한 막걸리 루틴, 저녁 식사와 함께 하루 한 잔, 충분히 흔들어 지게미까지 섞기, 담백한 음식과 함께 물 한 잔 곁들이기, 꾸준히 3개월만 실천, 장 건강, 소화, 수면 질 변화 체감 가능. 실제 환자 사례, 70대 여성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평생 맥주와 소주를 즐기셨는데 통풍과 고혈압으로 고생하셨죠. 제가 생막걸리로 바꾸고 식사와 함께 한 잔씩만 권했습니다. 2달 후 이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밤마다 속이 더부룩하던 게 사라지고 아침이 훨씬 개운해졌어요. 술을 끊기 어렵다면 현명하게 마시는 법을 배우는 것도 건강관리의 한 방법입니다. 막걸리 활용법, 마시는 것 그 이상. 막걸리는 단순히 마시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발효식품이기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남은 지게미를 마스크팩으로 사용, 피부 결 개선, 미백 효과, 물에 희석해 화채주기, 천연 식물 영양제 역할, 찌개나 전골, 김치 양념의 활용, 음식에 깊은 발효 풍미를 더함. 막걸리는 단순한 전통주가 아니라 우리 조상들의 지혜와 발효 과학이 담긴 건강식품입니다. 잘못 마시면 몸을 해치지만 제대로 알고 마시면 몸을 살리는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 비싼 영양제를 사지 않아도 우리 주변 마트에서 살 수 있는 생막걸리 한 병으로 건강 습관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한 잔을 현명하게 즐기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무릎 관절염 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건강 정보를 받아가시고 본인의 막걸리 습관이나 경험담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